자, 330번. 자, 330번. 또 반짝금 나왔어. 그 중요하다는 뜻이단 말이야. 중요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 잘 보자. 반드시 0, 0을 넣으라 그랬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어? 반드시 0, 0을 넣으라 그랬어. 그래서 0, 0을 넣으니까 야가 F0는 또 F0 플러스 F0 이게 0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그럼 F0가 얼마나 나오나 하면은 1이 나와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F0가 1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돼. 오케이. 이 시험에 나온다. 요걸 갖고 해야 돼. 야가 바로 뭔데? F'1이 어떻게 되는데? 야가 바로 F에 요게 바로 F'1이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요 놈을 요거하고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야. 만들어 주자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F1 플러스 FH 플러스 2H 마이너스 1 요래 나온단 말이야. 이해하겠나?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F1을 해주고 요 H를 해야 된다. 이 뜻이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게 사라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요게 봐야 돼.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게 H분의 FH 마이너스 1 플러스 요것도 따로 2 요래 된다 이 말이야. 이게 바로 F prime 1이 1 나오기 때문에 요게 바로 뭐가 되느냐 하면 F prime 0가 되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요거 2 이게 1 나왔다 이 뜻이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이게 얼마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이거. 그래, 이 값이 얼마 되느냐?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아야 돼. 이해하겠어? 시험에 꼭 나온다, 이거. 자, 331번. 331번도 뭐가 나왔노? 갈매기가 나왔으니까. 갈매기 나오는 거는 뭐 하라지? 새우깡이 중요하다 그랬단 말이야. 새우깡이 뭔데? 미분해라 그랬단 말이야. 1 잡아놓으면은 1 플러스 a가 b 플러스 3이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고, 여기서 1 잡아놓으면 2가 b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b가 2다. B가 2면 a는 4가 나온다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다. 바로 갈매기로 끝내버린다 이 말이야. 근데 해답지 보면 절대 이렇게 안 해놨어. 복잡하게 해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은 무지무지 쉬워진다. 오케이? 332번. 여기 잡아넣으니까 제로니까 여기 잡아넣어도 제로가 돼야 되지. 그러면 F2가 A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돼. F'2는 얼마가 되노? 그렇지. 4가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자, 이제 이놈을 이놈으로 나누었을 때 fx를, 그래서 fx를 뭘로 나눴다 그랬노? x-2의 제곱 몫이 qx가 있고 나머지가 bx 플러스 3 이래 있단 말이야. 그래서 x 대신에 2를 잡아넣어. 2를 잡아넣으면 쭉 제로가 돼버린단 말이야. 이해되겠어? F2가 어떻게 되노 하면은 2를 잡아넣으니까 2b 플러스 3이 바로 F2가 된다 이 말이야. 알았나? 응. 이게 바로 F2가 얼마였노? A 그랬다. 요 하나의 식을 찾았고, 그 다음에 야를 미분을 해갖고 F prime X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앞미분 뒤 그대로, 앞 그대로, 뒷미분 b가 나온단 말이야. 또 마찬가지로 x 2 잡아놓으면 다 제로가 돼버려. 그럼 f prime 2가 되는 거야. 야가 b가 나온 걸로 알 수 있어야 돼. 이해되겠나?
네.
응. F prime 2가 b가 나온다는 걸 알아야 돼. F prime 2는 얼마였어? 4다 말이야. B가 4야. B가 4면은 A는 얼마 되노? 11이 되겠네. 여기 잡아넣어야 되니까. 그래서 A 값하고 B 값하고 금방 답을 찾아낼 수가 있다. 이 말이요. 오케이? 그래서 뭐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다. 333, 334, 335. 333, 334, 335는 좀 많이 어려운데 333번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자. 334, 335는 조금 어렵다. 물론 해도 되기는 되는데, 자, 333번 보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니라 그랬어. 요놈을 구하시오 이랬는 거야. 333번 되겠나?
아니.
응? 333번은 그냥 건너뛰자. 자, 오늘 시험 나오는 거 408번, 408번. 요 곡선에서 위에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인 직선의 방정식이 요놈이다 이랬단 말이야.
기울기를 찾으려고 하면 미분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미분을 하자. 그래서 미분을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Y prime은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돼. 여기서 엄청나게 중요한 말이 나와. 뭐냐 하면은 최소라 그랬어. 최대 최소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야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하면은 3 x제곱 이게 4x가 돼야 되지. 그래야 12x가 되니까. 플러스 4 마이너스 2. 그래서 야는 3의 x 플러스 2를 제곱한 거하고 같다 이 뜻이란 말이야. 그럼 최소값이 바로 뭐가 되냐? 바로 요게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야. 최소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는 뜻이라. 이해하겠나? 응. 기울기가 바로 뭔데? 마이너스 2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러면 언제일 때? 여기서 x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그랬단 말이야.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여기 잡아넣으면 y값이 나온다 이 말이야. 그 y값이 얼마가 나오노 하면은 마이너스 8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 접점이 되고 기울기가 야가 된다 이 말이야. 그래 x 대신에 야를 잡아넣으니까 야가 마이너스 8 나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 이렇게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 409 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y좌표를 GT라 그랬어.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돼.
요게 바로 뭔데 기울기를 찾아내야 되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야가 2x-3인데 t를 잡아넣었을 경우에 기울기는 어떻게 되노 하면은 2t 마이너스 3이 바로 기울기가 된다라는 걸 알아야 돼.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y-y1은 기울기 m에 x-x1을 해서, 그래서 y-y1이 요놈이야. 기울기 x-x1 이게 바로 우리가 찾아내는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나? 그래서 y 좌표를 찾아라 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쉽게 말해서 이 y 좌표, 이렇게 이 좌표를 찾아란 말이야. 그럼 x 대신에 0을 넣어버리면 바로 y 값이 나온다 이 말이야. Y 좌표를 찾아라. 그럼 x를 0을 넣어버리면 돼. 이해하겠나? 그러면 0을 잡아놓으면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하면은 GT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 요게 0이니까 야가 요래 곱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넘어가야 돼 또. 오케이. 하여튼 GT 계산하니까 야가 나오더란 얘기야. 요게 바로 GT가 되더라 이 뜻이란 말이야. T 플러스 2라는 얘기야. T 플러스 2 잡아놓으면 돼. 그 야는 T 플러스 2는 이때 나오면은 마이너스에다가 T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GT가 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1 이놈분의 T 요거를 하라 이 말이야. 이게 무한대로 갔단 말이야. 무한대로. 무한대로 가면 야가 어떻게 되냐 하면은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4분의 정리를 시키니까 야가 t가 나오더라는 얘기야. 무한대로 갔으니까 대가리 비교를 해야 될까 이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요놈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접선의 방정식, 공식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오케이? 자, 410번.
410번은 보면은 요 곡선 위의 점 그랬어. 그럼 x 대신에 1 잡아놓으면 y가 b가 된다는 뜻이라. 1 잡아놓으면 어디 되노? a 마이너스 2 플러스 1 요놈이 바로 b가 된다는 걸 요거 첫 번째 알아야 된다. 두 번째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y 미분하면은 3ax제곱 마이너스 4x x 대신에 1 잡아놓으면은 3a 마이너스 4가 바로 기울기 m이 된다는 걸 알아야 돼. 알았지? 근데 이 접선과 뭐라 그랬노 하면은 서로 수직이다란 말이 나왔어. 그래서 이 기울기하고 새로운 기울기 곱하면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수직이다란 말은 기울기끼리 곱하면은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거야. 그럼 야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왔으니까 야하고 수직이 되려고 하면 야가 얼마 되노? 2가 돼야 둘이 곱하는 게 1 나온다. 요 값이 얼마 나왔냐 하면 바로 2가 나온다는 뜻이란 말이야. 그럼 A 값이 얼마 되나 하면은 A 값이 바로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A가 2면은 B는 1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A 값, B 값 금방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엄청 빨라. 이해되겠나? 자, 다음 411번. 이 직선이 이 직선하고 서로 또 접할 때 그랬단 말이야. 모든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야 기울기가 얼마인데 요놈이야. 요걸 미분을 내니까 얼마냐? 3x제곱 마이너스 4. 야가 바로 A가 되더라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야가 된다 말이야. 그 다음에 이 접선을 찾아야 되니까 이 직선이 이 곡선에 접하는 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기울기는 찾았어. 기울기는 찾았는데 접점을 모른다 이 말이야. 그 접점을 찾아야 된다. 접점을 x 대신에 t라 하자. 그럼 야는 t 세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a. 요게 접점이 되고 요게 바로 기울기가 된단 말이야. 그럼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m에 x 마이너스 x1이라는 접선의 방정식을 이용하면 된단 말이야. 이게 x1, 이게 y1으로 하고 여기 잡아넣어라 이 말이야. 이 기울기 여기 잡아넣고. 무슨 뜻인지 알나? 그러니까 요렇게 정리를 시켜버리니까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은 y는 3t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a라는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더란 말이야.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과 이 접선의 방정식이 똑같아야 된다 이 뜻이란 말이야. 이해하겠어? 그래서 3t제곱 여기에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맞추면 될까 이가 그죠? 이대제 그 a 대신에 야를 여기 잡아넣어. 잡아넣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3t제곱 마이너스 4 요놈이다 말이야. 요게 얼마가 나와야 되노? 이렇게네. 이게 마이너스 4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 값이 얼마 나와야 되노? 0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걸 또 공통에서 t를 빼내고 나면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3t, 아, t제곱을 꺼내야 되겠네. t제곱을 꺼내보자. T제곱을 꺼내면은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이 나왔어. t 값이 0과 2분의 3이 나온다 이 말이다. 그럼 t가 0이 나올 수는 없어. T가 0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t가 얼만데? T가, 자, 보자. T가 0이면 어떻게 되노? T가 0이면은 a는 어떻게 되노?
T가 0이 여기 잡으면 되니까. 여기에 3t제곱 마이너스 4가 a가 되니까. T가 0이면 a가 마이너스 4가 나온다. 4가 나오고 t가 2분의 3이면은 a는 얼마 되냐면 4분의 11이 나온다. 이야기서. 그래서 뭐라 그랬노 하면은 아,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네. 그럼 야하고 야하고 둘이 곱하니까 답이 마이너스 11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잘 할 수 있어야 돼. 자, 다시 여기까지 하고 올리도록 할게.